안녕하세요. 김형사입니다. 오늘은 칵테일 영상입니다. <laughs> 지금 칵테일이 집에 좀 많아가지고 카메라를 켜면서 술방 겸 칵테일 리뷰 겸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오늘 리뷰할 거는 실내명주입니다. 이게 50도짜리고 <laughs> 감귤 증류수예요.
오,
50도짜리 이 정도면 중국술. <laughs> 이 정도면 고량주인가?
고량주?
고량주도 살라다가 말았어요.
친구 아닌가?
일단은 예쁜 컵에 얼음 손으로 넣어도 되죠?
이미 넣었잖아.
감내하세요. 감내하세요.
네, 네.
<laughs> 감내하세요.
네.
그러면 한쪽에는 사이다랑 탄 걸로 넣고 하나는 물로 탄 걸로. 물 타는 거 내가 먹는 거야?
응.
알았어.
당연한 거 아니야?
근데 이런 거 되게 조용한 분위기 해야 되는 거야. 자, 이렇게 술 나왔습니다. 이렇게. 무슨 느낌인지 알아?
근데 <laughs> 너무 시끌벅적한데?
<laughs> 약간 롤플레잉 같이?
아! 이러고.
이러고. 너무 많이 탔나? 술 냄새 개우져.
진짜? 이거 따는 소리 ASMR 해줘.
다 들리겠다.
술 냄새 여기까지 나는데?
먹고 죽자. <laughs>
내일 출근 없다.
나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. 큰일 났네. 나도 스프라이트 할래.
아니면 물 조금만 타서 먹어볼까? 잔을 가져올까?
잔? 이게 제 우리 집에서 제일 작은 잔이야.
국그릇에다가.
<laughs> 미친놈. 롤플레잉 망했어. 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
개망했어.
아니야, 아직 남은 술은 많아.
술이야 많지. 우리 집 무슨 술 먹을지 꺼내올까?
응. 냄새가 오져서 취한다.
그러게. 벌써 취한다고?
<laughs> 드렁큰.
무슨 소리야. 지금 따뜻한 사케를 먹으려고 따뜻한 물에 이렇게 담아놨어요. 이렇게 많이 던져볼까? 내려놓자. 자, 마셔. 잘 섞어 먹어. 푹 가지 않게. <laughs>
Cheers.
Cheers. 이 가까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여기서. 여기로 손 갖다 대는 게 좋지 않냐? Cheers.
야, 진짜 맛있어. 뭐라고? 왜? 술 많이 세? 야, 이거 진짜 맛있어.
어, 야, 진짜 맛있다.
근데 너 왜 이렇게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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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자식아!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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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사케도 마셔야 돼. 사케 맛있겠다.
사케 첫 경험.
아, 맛있죠. 아, 그러면 딴 거 말고 새 걸로 딸 거야. 사케 또 있어.
알았어. 저것도 다 못 마실 것 같은데.
여러분, 무슨 술 좋아하세요? 술 말씀하세요. 우리 집에 다 있어요.
와인이요.
와인? 다 먹었어. 어제 먹었어.
어제요?
<laughs>
저기요. 술 안 드시는 날이 없는데?
아니야, 알중 아니야. 이거 먹고 사케 먹고 살아있으면 내가 면세점에서 사온 매실 일본주 딸게. 개 맛있겠지. 저거 진짜 맛있어.
과연. 진짜? 오늘 먹고 죽는다.
입맛 하시지 말고.
나 내일 회사 안 간다.
<laughs> 나도 일하러 가야 돼 지금.
야, 이거 이렇게 마시다 진짜 죽을 것 같은데?
야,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
그니까.
미쳤다. 아, 나 이거 큰 걸로 살 걸. 조그만 걸로 샀어, 괜히. <laughs> 아, 이따만 거 있던데 그거 사야 걸.
아, 진짜 죽을 뻔했네, 그랬다가.
그러니까. 이거 맛있다.
근데 이거 작은 게 7,000원인가 그러지 않았어?
맞아. 그럼 큰 건 더 싸겠지.
그렇긴 하겠지?
그치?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이지? 쓸데없이? 망고 주제. <laughs> 초콜릿에 망고가 묻혀져 있는 거거든요? 이거랑 코코넛 과자랑 같이 안주로 해서 먹어. 어차피 우리가 지금 밥을 다 먹고 밥 먹을 때 술 먹었어야 되는데 밥 먹기 바빠가지고.
맞아.
근데 이게 지금 망고가 합쳐져가지고. <laughs>
A S M.
네 채널이야 이 자식아. <laughs> 네가 ASMR 아니야? 미친놈아.
꿀꺽꿀꺽 소리 들려줘.
꿀꺽꿀꺽? 이걸 꿀꺽꿀꺽 마시라고?
<laughs> 아, 취하게 하기 실패!
미친놈 아니야? 꿀꺽꿀꺽 해줄까?
응.
아, 탄산. 아!
<laughs> 실패!
탄산! 따갑다! 근데 그거 알아? 이거 이렇게 해도 신기하지?
어? 뭐야? 어.
이거 이렇게 해도 다시 돌아온다?
야, 신기하다.
아, 예.
복원력이 정말 좋다. 어?
우!
살아났다.
짜잔!
따란!
<laughs> 아!
취한다.
벌써?
나 좀 잘게.
세상에. 자, 나 혼자 떠들고 있을게.
이것도 빨리 마셔보고 싶은데.
그럼 그거 다 먹어. <laughs> 내가 따라줄게. 근데 이거 망고 진짜 맛있어. 먹어봐.
음, 음.
생각보다 맛있네, 이거. 오늘 술 다 공짜야. 우리 집에 있는 거 다 먹어.
이분이 쏘신답니다.
이쪽에서 쏘신답니다. 저쪽 테이블에서 쏘셨습니다.
<laughs> 저쪽 젠틀한 여성분이.
야. <laughs> 여기 젠틀한 여성분이 한잔 쏘신답니다.
응.
그치?
너 혼술할 때도 이렇게 찍어도 되겠다.
그러게.
같이 술 마셔요. 컨텐츠 생겼다.
고맙다.
야, 이거랑 괜찮겠네.
나 보드카 이렇게 샷으로 먹은 적 있는데.
여기 막 이렇게 식도 어디까지인지 느껴지지 않아? 이렇게 화르르르르르.
내가 먹은 술 중에 보드카 제일 많이 마셨을걸? 왜냐면 이거 컷해야 돼. 아, 그래서 이런 걸 들고 다녀, 이렇게.
응.
병을 들고 다녀.
아, 진짜?
응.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먹여줘, 입에. 빨리 치라고. 컷! <laughs> 진짜!
미안해.
아, 비방용 많이 나오네. 이 새끼 때문에.
아,
니래서 맨날 비방밖에 없어.
아, 너무 재밌네.
말을 잇지 못한다.
재밌는 거 많이 알지.
그러면 울지 마!
<laughs> 아,
짠해. 다 마셨네? 맛있지? 아이고, 왜 먹는지 알겠다. 진짜 아껴서 따야겠네.
이래서 그렇게 많이 마셨구나.
진짜 아껴서 먹어야겠네. <laughs> 꽉 잠그기.
절대 못 열어.
<laughs> 나도 못 여는 거 아니야?
얼음 어떡해?
이제 따뜻하게 데운 일본 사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이 뭐였지? 쿠리.
무슨 뜻이야?
그냥 쿨인데 이름이? 이름이 쿨이야, 제품명. 일본 청주 사케고요. 이름은 쿠리입니다. 따뜻하게 지금 데운 상태고요. 근데 이게 아마 이게 더 술맛 많이 날 거야. 조금만.
그러네. 제가 달아가지고.
그치? 술맛, 술향 확 나지?
연기나.
따뜻하게 데워서 그래. 지금 연기가 나고 있어요. 보일라나? 짠! 닥쳐! 이거 영상 올라가는데요? <laughs> 야, 근데 지금 진짜 개맛있어, 먹어.
진짜?
응.
나 이거 연기가 눈으로 들어왔는데 너무 아픈데?
알코올이니까 당연하지. 진짜 맛있지? 개맛있지?
음. 오.
우리 집 맛있는 술밖에 없어.
아, 신기하다. 나 이거 처음 먹어봐.
근데 이게 잔이 차가워가지고 금방 식는다.
그러네.
아쉽다. 따뜻할 때 진짜 맛있었는데.
어, 진짜 부드럽다.
그치?
신기해.
소주랑 비교가 안 된다니까. 우리나라 소주랑 비교가 안 돼. 어?
아,
우리나라 소주 맛도 없어. 맛있지?
음.
노래 좋고? 나중에 그거 해볼래?
뭐?
노동요 틀고 젠가 한 판? 그 노동요 뭔 줄 알아?
재밌겠다.
어.
너 노동요 뭔데? 이거야?
아니 그게 아니라 노동요라고 치면 그 약간 쏘리쏘리 같은 거 막 링딩동 2배속 해놓은 거 있거든?
링딩동 이런 거?
<laughs> 개웃겨. 직업을 얻어가지고. 아, 저 카페 간뒀거든요. <laughs> 왜 간뒀는지 알려드릴까요?
네.
이게 <laughs> 새벽에 어떤 술 취한 아저씨 두 명이서 왔는데 <laughs> 그 아저씨가 <laughs> 수박 주스 2개를 이제 팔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아저씨가 진상, 진상, 개진상을 부렸거든요? 근데 그래서 진짜 팔기가 너무 싫은 거야. 그래가지고 없다 그랬어. <laughs> 수박 다 떨어졌다고. 그 앞에 수박 4통 앞에 있었는데.
내가 자르기 싫어가지고. 심지어 잘린 것도 냉장고 안에 있었어. 근데 내가 그 아저씨한테 그냥 수박 주스를 팔기 싫은 거야. 너무 화나가지고. 얼마나 개진상을 폈으면 내가 그래. 그래서 없다 그랬어 그냥. 그래서 왜 없냐 그러고 새벽이라 없다 그랬어. <laughs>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?
또 원샷 때린 것 봐.
이거 조금씩 따라야 돼. 맨날 원샷 때렸어. 그래서 그걸 결국 수박 주스 심지어 믹서기 써야 되잖아요. 근데 믹서기고 걔를 위해서 또 그거를 설거지를 하기가 싫은 거야. 그냥 짜증나가지고.
그치, 그치.
그래서 내가 아 수박 주스 없다고. <laughs> 왜 없냐고 막 땡 막 이러는 거야. 내가 없으니까 없어 새벽이라서.
여기.
응, 내일 아침에 들어온다고 내가 이래서 야부리 쳤다? 그러니까 그놈들이 다음 주에 점장한테 그걸 이른 거야. 사장님한테.
아,
아 쓰레기 자식들. 그 아저씨도 알아봤어. 그래서 스팸처럼 생겼다니까?
<laughs> 스팸 두 캔.
극혐.
햄님.
<laughs> 햄님아.
너 흘린 거 아니겠지?
그럼 네가 닦아야지 뭐. 햄님아 수박 주스 좀 줘. 그래가지고 왜 안 팔았냐고 엄청 화내는 거. 당연히 화내지. 화낼만 해. 화내는 게 정상이지.
그치? 나 쓰라고?
응, 너 쓰라고. 아니 그건 아니고. 그래가지고 엄청 화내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 안 팔았냐고 그러는 거야. 나 팔기 싫다. <laughs> 나 팔기 싫다 왜?
팔고 싫으니까 안 팔지.
화나가지고 나 주게 왜?
손 닦고 싶어 하는 것 같아.
아니야. 뭐지?
음.
착.
자중하세요.
네. 호적 안 팔았어. 호적 관뒀어 그냥 내가.
이야, 잘했네.
인성질 최고. 김형사 인성 최고 진짜. 왜 그거 아세요? 카페에서 내가 또 엄청 좋아하는 손님이 몇 명 있단 말이야. 그 손님들 오면 막 공짜로 아이스크림 나누고 막 난리도 아니야. <laughs> 나 편차 장난 아니야. 내가 좋아하는 손님들 오고 막 나는 친절 손님 있으면 막 엄청 많이 담아주고 막 무조건 꽉꽉 담아주고. 근데 나한테 짜증나게 구는 손님 있으면 한 70%만 담아줘.
아, 집 보기지 뭐.
<laughs> 응, 제 거기서 뭐 그렇게 똑바로 해야지 뭐.
어떡해. 꺼져.
응.
에이, 땡,
좀 다 관두는데 뭐 조금 미친놈이. <laughs> 아무리 짜증나게 해도 네, 엔간한 진상들은 다 아저씨들이야.
그치.
응.
앵간히 들어왔을 때부터 개념이 없다.
응.
100% 아저씨야.
100% 아저씨야. 어느 누구한테 가서 물어봐. 가끔씩 아주머니들 있을 수도 있어. 근데 99.8% 정도는 아저씨들이야.
그럴 수 있지.
아니면 더 늙은 사람. <laughs> 인정?
할아버지?
뭐 할아버지라든가 아니면 아저씨라든가 아니면 더 어린 애들. 진짜 어린 애들. 한잔 하시죠. 쉣.
덥다.
더워? 에어컨 틀어줄까? 약간 고민 상담 같은 걸 해볼까? 술집 같게.
어.
최근 고민?
퇴사하고 싶은데 어떡하지?
모아둔 돈 있어? 없다고?
전혀 없습니다.
<laughs> 전혀 없다고? 그럼 투자 못하지 이놈아. <laughs> 며칠 전에 신용카드 만들었다며.
퇴사. 그럼, 하지만 난 조절을 할 줄 알지. 아마도.
진짜? 아, 맛있다. 이게 입에서 남는 술, 이게 16도인가? 되게 생각보다 세.
아, 진짜?
되게 부드럽지.
어.
야, 모아둔 돈 없으면 퇴사 못하지, 임마.
이번 달 월급이 좀 많이 들어와서 기분이 좋아.
그럼 참아야지.
간다!
<laughs> 어디로?
잘 있어라!
어디로 가? 탈주하면 안 돼, 임마.
한강으로!
야!
<laughs> 다리 밑에서!
야!
어떡해.
어떡해. 근데 머리 혼자 자른 거야?
응.
잘 잘랐다.
그치? 근데 여기 삐죽삐죽한 거 보여? <laughs> 너무 짧게 잘라가지고.
어떻게 자른 거야?
숯가위가 있거든?
응.
그걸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찹찹찹찹 이렇게 찹찹찹찹 해.
오래 걸리던데.
근데 혼자 막 자르는 거니까 금방 하거든? 근데 자르고 이렇게 바닥을 봤는데 너무 많은 거야. <laughs> 내가 머리 길 때 잘랐던 길이인 거야. <laughs> 쌓여있는 게.
<laughs> 예?
그래서 이상하다. 나 삭발한 건가? 이러고 들어봤는데 원래 귀에 약간 닿아야 되거든?
응.
닿는 게 없는 거야.
아, 신나서 그냥 잘랐구나.
어, 너무 오랜만에 혼자 잘라가지고. 그래가지고 속으로 약간 3분 정도 고민을 했어. 그냥 삭발을 할까? 아닌가? 회사 생활을 하는데 좀 오반가?
비니 쓰고 다니면 되지. 비니 쓰면 더 정수리 땀 차는 거 알지?
여름이잖아. <laughs> 비니 축축해져가지고. <laughs> 그럼 어떡해.
아, 개웃겨. 뭐 감내야지 못 바꿔야겠지.
그래가지고 제주도 가기 전에 밀까 생각했어.
제주도 가서 밀어. 바다에서.
야, 바다에서 밀면 그거
뭔 민폐야, 그게?
바다는 모든 걸 포용해.
바람 불어 했는데 코에 막 머리카락 들어가고 막, 어? 이게 뭐지? 이러고 봤더니 머리카락 잉? 이러고 봤더니 난 여자가 혼자 이러고 머리 자르고 있어.
사람들 옆에서 왜 머리 자르고 있어요?
왜 저래, 유난이야.
아니 그니까 그거 바리깡 충전해서 가면 바리깡 그 선 없이도 할 수 있잖아.
응.
아, 거기서 이렇게 훅 밀어. 바다에서. 그리고 바다 한번 들어갔다 와. 그럼 안 씻어도 되잖아.
너 너무 똑똑하다.
개꿀? 그치? 나 똑똑하지? 짠해.
야, 너무 신기하다.
왜?
이렇게 부드러운 건 처음이야. 취한 건가?
그 느낌 이상하다.
아직 안 취했어?
알았어. 아, 이만큼 조금 먹었는데 간도 안 와야지.
그럼. 아, 언제 취하지?
센 걸로 갈까?
<clears throat> 이거 더 주세요, 더. 와! 와!
와, 와, 와.
와! 와! 다 줬다.
많이 먹어.
아, 오늘 먹고 죽는 거다.
새로운 술을 갖고 와야겠다.